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5인승 디젤밴 CVX 럭셔리 글라스밴 차량 소개드리겠습니다. 해 판매 금액 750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6년 최초 등록일 2015년 5월 22일입니다. 주행거리 20만 3,358km 주행하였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검정색 색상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글라스 오벤 차량입니다. 네, 플러시 글라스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강력 추천 드리겠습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가 아주 적은 차량이고요. 아주 깨끗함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후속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내 네, 블루투스 기능 에어팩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현재 주행거리 203,369km 만 주행하였습니다. 네 HUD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 보고 계시고요. 뭐 에어컨 시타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운전석 열선 시트, 조성 열선 시트, 억스단자 USB 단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동 접이 백미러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뭐 안개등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지금 내비게이션 보고 계시는데요. 내비게이션 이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오디오 에어컨 시타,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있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하이패스 단말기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토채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화물 적재한 실내 사진 보고, 보고 계신데요. 글라스 5변 차량입니다. 뭐 많은 짐을 적재할 수가 있고요. 뭐 차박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강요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엔진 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타이어 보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약80% 이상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날림미 네, 휠을 보시면요. 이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도가겠습니다 연식 2016년 최초 등록일 2015년 5월 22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20만 3천 358km 주행하였습니다. 특별 이력 보시면요, 침수와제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조수석 디핸다 디핸다 단순 판금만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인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